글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 설명문, 논설문, 편지글, 신문기사, 대화를 담아둔 영화 대본 등등 많은 형태로 글은 존재한다. 그렇다면 공무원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글의 형식은 무엇일까? 대학교에서 배운 과목 중 현재 가장 도움이 되는 과목은 영어 글쓰기 수업이다. 수업 내용은 글은 아무렇게나 쓰여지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형태의 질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다. 영어 글쓰기 수업 때 배운 개념들을 토대로 공무원 영어, 수능 영어, 영어 기사 등등을 보았는데 놀라웠던 것은 세계의 영어 글들 모두 다 일정한 질서를 가지고 있었다. 글쓰기의 질서가 눈에 들어오면 우리가 읽어 나가야 할 길을 정확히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우리가 준비하는 컨텐츠의 이름은 바로 탑뷰 잉글리시이다. 이 의미는 멀리서 내다보아 글이 어떻게 써졌는지 알아내자라는 의미에서 만들었다. 그렇다면 공무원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글의 형식은 무엇일까? 바로 에세이다. 공무원 영어 지문을 분석해보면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에세이, 논설문 및 설명문이며 오 퍼센트 정도가 스토리텔링 혹은 산문, 문학 지문으로 나뉜다. 이제부터 우리 탑뷰의 핵심 스킬이 될 내려다보기를 하기 위해 가장 비중이 많은 글, 에세이가 어떤 형태의 질서로 쓰여지는지 이야기하려고 한다. 에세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진다. Intro, Body, Conclusion, 즉 서론, 본론, 결론이다. 각각의 몸체는 하나의 몸체로 세워지며 서로 다 긴밀한 연결 관계를 가진다. 인트로는 글 처음에 나오는 부분인데 세 개의 형식으로 구성된다. 바로 hook, background, thesis 이다. 훅은 피터팬에 나오는 후크 선장의 갈고리 손을 생각하면 쉽다. 즉 누군가를 끌어들이기 위한 것이다. 글을 처음 볼 때 의문문 형식으로 쓰여 있다거나 관심을 끌 법한 주제들을 써서 우리의 관심을 끈 부분들을 읽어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것들이 훅의 역할이다. 백그라운드는 말 그대로 글을 써내려갈 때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다. 훅에 대한 사회 통념이나 혹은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 등이 백그라운드이다. 마지막으로 인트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thesis, 즉 주제이다. 글들은 꼭 서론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써내려갈지에 대한 주제문을 꼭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다음은 십육 년도 국가직에서 나온 글이다. 우리는 다음 글에서 글의 짜임새를 확인할 수 있는데 글 처음 부분에서 훅 부분을 찾아낼 수 있다. 바로 A surprising reality 이다. 아주 노골적으로 놀랍게 하는 현실이라면 우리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 다음에 우리는 thesis를 찾아낼 수 있다. 한글로 해석하자면 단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지원자들이 기쁜 사람으로 보이는지에 대한 유무이다 라고 할 수 있겠다. 인트로에서 우리는 훅과 주제를 찾아낼 수 있고 주제를 온전하게 찾아냄에 따라서 우리는 이 글의 주제가 기뻐하는 사람이 좋은 직업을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다음 body 부분에서는 기뻐하는 사람들이 좋은 직업을 얻는다에 대한 예들이 나열될 것이다. 따라서 뒤에 논지가 바뀌지만 않는다면, 즉 however, on the other hand 등 반전의 접속사가 나오지 않는다면 답은 일 번이 될 것이다. Body는 intro에 대한 예시들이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이며 간혹 인트로에 나온 주제를 반전시키는 경우도 있다. 즉, 주제를 좀 더 명확하게 끄집어내어 그 주제에 맞는 근거들을 대며 주제의 내용을 우리가 동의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부분이다. 우리는 본론 부분에서 those candidates 로 시작하는 부분을 보면 후보자들에 대한 예를 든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읽어보면 알 수 있듯 뻔히 우리가 주제에서 말한 기뻐하는 사람이 좋은 직업을 얻는다 를 다시 한번 설명하는 부분이다. 또 예시가 하나 더 나오는 부분은 some had made 로 시작하는 부분이다. 이 부분에서도 결국 기뻐하는 사람이 좋은 직업을 얻는다 의 주제를 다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서론에 나온 주제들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어 설명하는 것이 body이다. 점점 시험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은 저번 영상을 통해 보여주었다. 시험 지문이 어려워진다는 것은 처음 인트로에 나온 주제가 너무 어려워 해석이 안되고 인트로에서 나온 주제를 우리가 알지 못하여 그 다음 글을 읽어나갈 때 어려움이 많다는 것을 뜻한다. 그러나 우리가 방금 알았듯이 인트로의 주제를 모른다 하여도 body에서 주제를 끄집어내어 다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인트로의 주제가 해석이 안되고 어렵다 하면 우리는 body에서 나오는 예시들을 주목해야 한다. Body에서 어떠한 공통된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지 알아차려야 한다. 우리가 읽었던 지문 중에서 인트로 부분을 과감히 지워버리고 지문을 한번 보자. 우리는 body에서 아까 보았던 예시 일과 예시 이를 보고 공통된 무언가를 찾아내어야 한다. 예시 일은
Had managed to ingratiate themselves were very likely to be afforded a position.
에서 그들 스스로 비위를 잘 맞추는 사람이 좋은 위치를 잘 얻었다 라고 해석 가능하다. 즉, 무언가인가 비위를 잘 맞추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예시 이에서는
This positivity had convinced the interviewers that such pleasant and socially skilled applicant would fit well into the workplace and so should be afforded a job.
이 부분에서 기뻐하고 능숙한 사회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직업군에 잘 들어맞고 그리고 직업을 얻는다 를 알 수 있다. 즉, 예시 일과 예시 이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비위를 잘 맞추고 기뻐하며 사회적으로 능숙한 사람이 좋은 일자리를 얻는다 라는 것이다. 답 역시 일 번밖에 될 수가 없다. 인트로가 어렵다면 이렇게 body 예시 일과 예시 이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공통점을 찾아내어 답을 찾아낼 수 있다. Conclusion 부분은 지금까지 주장하거나 설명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요약하는 부분이다. 문제가 쉬운 문제라면 conclusion에서 다시 한번 주제를 나타내어 한 번 더 확인시켜준다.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모든 문제들을 분석해본 결과 conclusion이 나오는 비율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즉, conclusion에서 다시 한번 주제를 확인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글의 주제를 찾기가 조금 더 어려워졌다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논설문에 대한 보편적인 글의 구조를 보았다. 다음 영상은 이번 영상의 개념을 바탕으로 약간 다른 형태의 글의 구조들을 설명할 것이다. 물론 지금 설명한 개념에서 크게 바뀌는 것은 아니다. 글을 읽을 때 닥치는 대로 읽는 것이 아니라 질서 있게 글을 읽는다면, 즉 top viewing 개념을 탑재한다면 앞으로 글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대해 정확한 내비게이션을 탑재하는 것과 같다. 미로를 벗어나 정확한 내비게이션을 탑재해보는 것이 어떨까?